잠시 후 성대의 성대한 특강 성균 소프트웨어가 너에게로 간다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의 사회를 맡은 성균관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일 학년 정현일입니다. 이 학기 개강으로 수업 준비로 인해 바쁘신 와중에 오늘의 강연을 위해 자리해 주신 김장현 교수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성균관대학교 강연장을 가득 메워줄 여러분의 열기는 코로나십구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 시행으로 인해 에스엔에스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성대의 성대한 특강 성균 소프트웨어가 너에게로 간다는 에이아이와 소프트웨어에 대한 일반인들의 지식의 확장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성균관대학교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의 교수님들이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채워줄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특강을 진행해 주실 교수님들의 자기소개 간단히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데이터를 잡는 과학자다. 에 걸맞는 데이터 사이언스의 대표주자 김장현 교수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소프트웨어 융합대학 인터랙션 사이언스 학과에 재직 중인 김장현입니다. 아, 저는 인문사회적 관점에서 데이터 사이언스를 오랫동안 해왔는데요. 오늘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고 또 데이터를 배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수님의 자기소개 감사드리며 잠시 후 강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소개해드린 김장현 교수입니다. 오늘은 아, 데이터로 보는 인간 행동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데이터 세계를 한번 탐험해 보겠습니다. 아, 먼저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인간 행동을 관찰하는 것이 소프트웨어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아, 소프트웨어 기술이 없이는 큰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고 빠르게 관찰하고 빠르게 분석하고 빠르게 시각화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에서는 어, 공학 교수님들뿐만 아니라 인문사회 교수님들도 함께 다양한 융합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요. 오늘은 그 사례들을 좀 소개를 드릴 겁니다. 아, 먼저 미국에서 어, 이루어졌던 프레밍햄 심장병 연구, 어, Framingham Heart Study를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천구백사십 년대 어느 날 학자분들 몇 명이 보스턴 인근의 작은 마을, 프레밍햄 마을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이 마을에 찾아가서 어떤 부탁을 하냐면, 여러분들께서 저희들을 연구에 참여해 주시면 아, 여러분들의 건강 상태도 함께 체크를 해드릴 거고, 또 여러분들의 친구 관계, 또 사회적 여러 가지 관계들을 알려주시면 여러분들의 건강과 여러분들의 인간관계가 어떠한 상호작용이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안을 했고, 이것에 대해서 동네 분들이 모두 동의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수천 명 규모로 시작됐던 연구가 지금 약 팔십 년이 지나서 지금은 아, 자녀의 자녀까지 지금 약 수만 명으로 불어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이 빅데이터, 우리에게 어떤 걸 알려줬을까요?
아, 먼저 인간이 갖는 다양한 네트워크의 형태에 대해서 알려줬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관계를 맺을 때에는 저렇게 별로 큰 어, 공통점이나 연계성이 없이 예, 집단을 이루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이, 어떤 효율적인 일을 위해서 일렬로 쫙 서서 네트워크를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옛날에 소방차가 없을 때 불을 끄려면은 마을 사람들이 다 나와가지고 저렇게 일렬로 서서 그 어, 뭐라 그랬죠? 그 양동이를 이렇게 하나하나 넘겨서 불 껐죠. 저거는 목적 지향형 선형 네트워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네트워크는 저렇게 어, 중심이 있고 주변으로 뻗어져 나가는 네트워크인데요. 옛날에 핸드폰이 없을 때 우리가 비상연락망이라는 게 모든 조직에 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맨 윗사람이 다음 사람 몇 명에게 전화를 해주면 그분들이 또 다음 사람에게 전화를 하는 이런 연쇄형 네트워크가 아, 대표적인 어, 저, 비상연락망이 되겠고요. 그 다음은 군대에서 볼 수 있는 네트워크예요. 한 일곱 명에서 열 명 정도의 사람들이 작은 분대를 이루고 그 분대가 나중에 커서 중대, 또 대대, 연대, 사단 이렇게 커지는 조직이고요. 이런 조직의 특징은 중간에 어, 빠지는 사람이 있어도 바로 다른 구성원이 그 역할을 대체할 수 있는 네트워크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보는 이런 인간관계 네트워크의 두 가지 측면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연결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구성원이 다른 구성원과 연결된다. 두 번째는 전염이라는 게 있습니다. 한 구성원이 갖는 특징이 다른 구성원에게 그대로 카피되는 거죠. 전염되는 겁니다. 우리의 전염병도 역시 인간 간의 접촉에 의해서 되니까 해당이 되지만 우리의 정서와 감정도 전염이 된다는 것이 속속 과학적 연구에 의해서 밝혀졌어요. 네, 그래서 이러한 네트워크의 특징은요, 그 구성원 하나하나의 특징이 합쳐진다고 해서 네트워크 전체의 특징이 되는 것이 아니고 네트워크 전체를 위에서 내려다보면 전, 전혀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제삼의 특질이 솟아나옵니다. 네, 이런 것 때문에 저는 아, 사회 네트워크 분석부터 시작해서 데이터 사이언스에 빠져들게 됐습니다. 어, 또 이런 연구를 통해서 발견된 대표적인 현상 중에 첫 번째로 육 단계 분리가 있는데요. 미국에서 네브라스카의 어느 주민 보고 보스턴에 있는 아무개 씨에게 편지를 전달해 보세요 했더니 이 편지를 대신 직접 전달할 수는 없고 아는 사람을 통해서만 전달하게 했어요. 그랬더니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 그 사람의 아는 사람을 연쇄적으로 연결했더니만 불과 육 단계 만에 미국의 모르는 어, 임의의 두 사람이 바로 연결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인류, 인간관계의 조직은 재밌게도 모르는 사람일지라도 여섯 단계만 수소문하면 다 연결된다는 재밌는 발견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소셜미디어 시대에 살고 있죠. 페이스북 친구 찾기를 통해서는요, 이 단계 내지는 삼 단계면은 전체 미국인이 다 연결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현상입니다. 아, 두 번째 현상은요, 삼 단계 분리입니다. 어, 여러분의 친구가 담배를 많이 피면은 여러분도 흡연자가 될 확률이 높다. 이건 알고 계시죠? 그런데 놀라운 발견은 여러분이 얼굴도 모르는 친구의 친구 또는 친구의 친구의 친구가 흡연자일 경우에도 내가 흡연할 확률이 굉장히 올라간다는 것이 또 밝혀졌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네트워크 과학의 연구 성과는요, 어, 이런 구체적인 발견으로도 이루어졌는데 첫 번째는 행복의 전염성입니다. 이게 그 마을 사람들의 행복도를 지도로 표시한 거예요. 노란색이나 환한색의 사람들은 행복감이 높은 거고요. 짙은 색이나 남색의 사람들은 행복감이 낮으신 분들이에요. 놀랍게도 행복한 분들은 주로 행복한 분들과 교류하고 불행감이 높은 분들은 불행한 감정을 가진 분들끼리 교류를 하더라라는 것이 밝혀졌고, 이게 팔십 년 동안 계속 검증해봐도 일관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빅데이터 분석을 통하지 않고서는 알아낼 수 없었던 지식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비만의 전염성입니다. 이상하게 몸이 뚱뚱하신 분들의 주변에는 뚱뚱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설사 뚱뚱하지 않은 분이라 할지라도 뚱뚱한 사람들과 자주 어울리다 보면 체중이 유사한 형태로 발전하고요. 나중에 나이가 드셔서 유사한 병에 걸려서 유사한 나이에 조금 일찍 떠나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비만의 전염성도 네트워크 과학, 데이터 사이언스를 통해서 밝혀진 거고요. 세 번째는 흡연입니다. 흡연 역시 친구의 친구의 친구가 흡연자일 경우에, 특히 아주 heavy smoker, 어, 골초일 경우에는 그 효과가 얼굴도 모르는 삼 단계까지 전염이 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네, 이러한 아, 재미있는 연구 결과들을 통해서 우리는 행복 감정이 어, 친구가, 아주 친한 친구가 행복할 경우에는 나의 행복도가 올라갈 확률이 십오 퍼센트 향상되고요. 친구의 친구가 행복할 경우엔 나의 행복도가 올라갈 확률이 십 퍼센트. 내가 얼굴도 모르는 친구의 친구의 친구가 행복해졌을 때 내가 행복해질 확률은 육 퍼센트가 올라간다는 게 밝혀졌어요. 네. 그런데 우리가 일 년에 만 불을 더 번다고 해도 행복도가 올라갈 수 있는 정도는 불과 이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고요. 그것조차도 수입이 일정 수준 이상이 되면 더 이상 효과가 나타나지 않으니까 수입이 올라가는 것보다 좋은 친구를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의 행복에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방금 소개드린 연구 결과는 Connected, 행복은 전염된다라는 책으로 우리나라에도 번역이 돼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인간 행동의 네트워크를 어, 궁금해 하신다면 한번 살펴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는 천구백사십 년대 프레이밍햄 마을에서 시작되는 그런 단순한 세계가 아니에요. 요즘 세계는 어떤 세계인지 한번 볼까요? 먼저 여러분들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나라에선 이 키워드가 엄청 뜨거웠는데요. 사실 세계적으로는요, 인류세라는 단어가 굉장히 큰 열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인류세라는 것은 여러분들 공룡의 시대 중에서 뭐 백악기 뭐 이런 말 들어보셨죠? 이 지구를 점령하고 있는 건 지금 인간이고, 인간이 지구 환경에 엄청난 영향을 느끼, 저, 미치기 때문에 인류세라고 하는 겁니다. 이 인류세의 특징은요, 어, 인간이 지구를 아주 빠른 속도로 망가뜨리고 있다는 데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지구상에서 적어도 다섯 번의 큰 멸종이 있어서 있었는데, 인간은 스스로 생각하기를 우리는 멸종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학자들은 인류도 분명히 멸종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데본기 말 멸종, 백악기 말 멸종 등 다섯 번의 큰 멸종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인류를 멸종으로 이끌고 있는 여섯 가지 지표 물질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 콘크리트입니다. 인간은 지난 백여 년 만에 콘크리트를 지구 표면에 삼십조 톤이나 들이부었어요. 그래서 지구는 더 이상 숨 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육백팔십오억 마리의 치킨을 어, 뭐, 매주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외계인이 멸망한 지구를 방문한다면 쓰레기 더미를 뒤져보고 아마 치킨뼈가 왜 이렇게 많나 궁금할 거예요. 세 번째는요, 플루토늄입니다. 인간은 저 플루토늄이라는 물질을 발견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인류 전체, 전체를 언제든지 멸망시킬 수 있을 정도로 축적해놨습니다. 물론 우리가 원자력 발전소로 평화적으로 이용하는 측면도 있죠. 그 다음은 이산화탄소예요. 우리가 어, 지구의 역사를 봤을 때 이산화탄소가 저렇게 주기적으로 오르고 내리고 해서 안정적이었거든요. 근데 최근 이백 년간 산업혁명 때문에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저렇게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이 이산화탄소는 직접적으로 지구를 뜨겁게 만드는 부작용도 있지만 이 이산화탄소가 자연스럽게 바다로 녹아들어서 바닷물의 산도를 바꾸고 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바다 생물이 멸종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플라스틱입니다. 인류가 매초 한 트럭 분량의 플라스틱을 바다에 버리고 있는데 어, 저 벌레는 원래 어, 벌과 같은 그 곤충류의 집을 먹어치우는 벌레였는데 이제는 인간이 만든 플라스틱도 먹어치우고 있다고 합니다.